아유, 배고파. 배고파서. 아이고, 아이고, 형님 나오셨습니까요? 제가 오늘 취직이 될 것 같습니다. 요 근래 나이트클럽에서 지배인으로 오라고, 뭐 몸매도 괜찮고 뭐 아래위가 쫙 빠졌대라 어쨌더라 그러면서 그러면서 지배인 감으로
열이 좀 있구나. 뭐 좀 먹었니?
먹은 거하고는 벌써 오래됐어요. 잊어먹은 지.
그러니까 햇소리를 하지. 그러니까는.
그냥 매일 공복인걸요, 뭐.
공복?
이제 좀 유식한 말로 공복이에요.
그래. 그럼 뭐 좀 줄까?
아이, 주문이야.
그럼 아, 쌀 좀 주지. 그러면 달라 그래.
아이, 그럼 쌀 좀 달라 그래.
누가?
내가
달라 그래 그러면.
그 달라 그랬잖아. 이유.
언제?
지금이요.
쌀 좀 줘?
예.
어. 예, 성남아!
예.
그 쌀 좀 조금 가져와라고.
쌀이요? 아이, 예, 여기 쌀이, 아이고, 또 오셨네? 에이구, 우리 쌀도 다 떨어져가요. 에이구, 참, 정말.
뭐, 뭐 이렇게 많이 가져와, 임마? 가져가, 이거. 이거면, 자네 같으면 이거 반년은 먹겠네.
뭐, 이거 가지면 밥 되나요?
그건 뭐야, 그럼?
아니, 생쌀 먹는 거 보셨어요?
아유, 뒷곁에 가서 그 물, 물 퍼다가 푹푹 씻어서 끓여 먹으면 되지 않아?
뭐, 푹푹 씻을 그릇이 있어야죠.
성남아! 밖에서 가져와라!
받겠어요? 예, 여기 있습니다. 아이고, 이거 다 빨래 해야 되는데, 아이고, 나 정말.
뭘 뗄 게 있어야 밥이 되죠. 아유, 형님도 답답하십니다.
어떻게 그렇게 철저하게 없니, 그래?
아, 기왕 없는 거 깨끗하게 없는 게 낫지요.
성남아, 그 탄, 구공탄 하나 가져와라!
예! 거저 아버지, 이제 시킬 때 좀 한꺼번에 시키세요. 예? 아이고, 정말.
가져와, 이제.
이거면 밥 되나요?
뭐야!
불, 불이 있어야 불을 붙이죠.
아이고, 나 미치겠. 아, 이 집에서 흉봐, 이 집에서 흉봐. 자완, 아유,
아이, 라이터라든가 성냥 같은 거 있으면
아이,
거라, 여기 어디가 분명한데.
이게 뭐야? 어디서 오바만 걸어오는 것 같은데?
아, 아이고, 실례합니다.
이거 봐.
그, 그 알맹이 좀 넣고 댕기지 그래.
에?
아이들은 여기 오는 거 아니야. 어? 남의 집에 함부로 들어와. 여기 가면 어린이 놀이터 있으니까 거기 가서 놀아. 어? 이거 아버지 거냐? 오바.
그 거죽은 멀쩡한 사람이 눈부터 골아 들어가는 거 그래. 아, 여보, 대개 보기 내가 애들이요?
그럼 뭐야?
산전수전 다 겪은 사람이야. 나 이런 참내.
걔 어찌,
예.
여보! 말 좀 물어요.
자세히 보니까 익긴 익었어.
저쪽은 좀 들고 라꾼 그래. <clears throat> 저 여기 그 혹시 배삼룡이라는 사람 어디 사는지 아시오?
그 어디서 많이 듣던 이름인데?
너야, 너, 너.
아, 나요.
그 여기 또 지 이름도 가르쳐줘야 하나? 참. 아, 마침 여기 있었구나. 아, 그런 걸 동네를 다 휘둘렀지 뭐요, 글쎄.
나한테 물어보면 쟤, 내가 이 동네 오십 년을 살았어.
오십 년?
어, 이거 다 내가 지어서 세놓은 집이야, 이게.
아, 그래요? 어쩐지 관록이 있어 보입니다.
그럼, 그럼.
그, 저 눈이 좀 골아서 그렇지. 음. 에, 저, 난 저 재판소에서 나온 사람이요.
어디요? 어디?
왜 이래, 이거?
알았다!
왜 이래?
재판소!
알, 알았다.
재판, 재판, 재판소.
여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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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어허.
재판소.
잘못해서 온 게 아니고 뭘 물어보러 왔대요.
예, 예.
어?
어, 잘못해서 온 게 아니에요.
어, 어.
뭐 좀 물어보려고.
저 얘가 심장이 약하니까 직접 얘기하지 말고 나를 통해서 물어보세요.
네. 아, 아, 그래요, 그래.
내가 얘 형이요.
어, 어, 그래요.
내가 아우요.
알았어요. 아, 형이 뭐 그쪽에 아우겠지. 저, 그러면은 한 가지 묻겠어요.
어.
본 적이 어디신가?
야, 본 적 있냐?
난 처음 보는데, 저 사람.
여보, 당신 말이야, 조그만 게 말이야. <laughs> 뭐 사람 아는 척해. 모른다는데.
그 형제요?
내 아우요.
내 형이요.
여기다 대고 내 조사를 나왔으니. 그러면 더 쉽게. 고향이 어디요, 고향?
고향! 고향!
고향.
고향이 그리워도 못 가는 신세.
쟤네 원.
이절.
똑같군 똑같아.
내 아우요.
내 형이요.
알았어요, 알았어. 에이.
얘가 삼 절 거지 않아, 삼 절.
알아, 알았어. 이절만 알아도 알아, 됐어. 에휴, 참네. 그러면 내가 묻는 거는 경상남북도냐, 충청남북도냐, 전라남북도냐, 강원도냐, 경기도냐.
아, 그 젠장 그렇게 얘기를 해야지.
또 그렇게 얘기하면 빠를 걸 갖다가
적고 동그래서 잘 넘어지네.
좀 더 굴러가지 그랬어. 아, 그거 잘 굴러가는데?
난 또 아무리 그래도 넘어지는 거 보고 박수 치는 사람들 처음 봤어.
예.
여봐요, 저, 저 조용히 내 얘기를 잘 들어.
어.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그 춘부장 계시지? 춘부장. 에?
어.
예?
자네,
난 청국장은 싫어해.
충북장?
아이,
예, 그거 못 먹어요.
나 그거, 그게, 예.
냄새가 나가지고 충북장은
청국장은 비유에 안 맞아요, 저는요.
이걸 그냥 고추장에다 비벼가지고 냄비다 집어넣을까? 여보, 그런 게 아니고, 저, 아이고, 춘부장, 춘부장 몰라, 춘부장.
아, 거기다 참기름을 좀 쳐야지.
저, 그러니까, 아이고, 뭐라 그래야 되나? 나 이거 참 뭐라. 저 부친, 부친 아셔, 부친?
뭘 붙여?
어? 예, 형이라는 사람이 더 허궁 그래, 나 이런. 그런 게 아니라 아버님 계시지, 아버님?
그 아버지 운사이 있어요.
아?
하, 얘가 하늘에서 떨어졌어. 땅에서 솟아나왔어. 옆구리에서 꿰어졌어. 어디서 나와?
똑같군, 똑같.
내 아우야.
내 형이야!
아이고, 이런, 이런. 그래. 저기, 저 아버님께서 돌아가셨어.
아.
돌아가셨다고.
아이, 에이, 저 인명은, 인명은 저천이라고 그랬어.
아이고.
에이, 에이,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아유, 어떻게, 어떻게 돌아가셨나요?
저, 저쪽이고, 대개 아버지가 아니고 저쪽 아버지가 돌아갔다고.
여기, 야, 이, 야, 축하한다.
어? 어? 여봐. 아, 돌아가시면 조의를 표야지 축하하다니.
어, 조이, 조이다, 어? 어.
그 아버님께서 돌아가시면서 많은 유산을 남겨놓고 돌아가셨어요.
여봐, 자네 아버지가 그, 그, 소화가 잘 안 됐나? 유산을 많이 남겨놨대.
아니야, 에이. 위상한 여자 비올쳐 쓰는 우산. 그 우산을 하나,
유, 이래, 에이, 무식하게. 위산이라고 소화제가 있어요. 위산.
그, 그걸 남겨놔요?
똑같다.
내 아우다.
내 형이다.
알았어, 알았어. 더 이상 말할 거 없어요. 유산이라는 게 뭐냐면은 재산을 엄청나게 남겨놓고 돌아가셨어.
돈!
돈, 돈!
가만! 그, 이럴 때일수록 침착해야 돼.
이제 알맹이가 제대로 서는 그래,
이럴 때일수록.
가만히 있을게, 내가.
나 이런, 에휴.
걔, 얼마나?
그 뭐 내가 뭐 기마는 것 같으면 여기 오겠어?
어?
무려 이십삼억을 남겨놓고. 여보, 이거 목을 쥐고 이래, 이거.
가만, 가만, 가만. 알았어. 우선, 얼마 주쇼?
이게 형이라는 사람이 아무 말도 못해. 여보, 내가 저,
아이, 이, 이,
자! 그 유산이라는 건 여기다 넣고 다니는 게 아니에요.
그럼 어디다 놓고 댕겨요?
<laughs> 저 법원에 있으니까. 알았어요?
어이!
왜요?
법원리까지 가란 말이야? 경기도?
법원리가 아니고 법원에 가서 수속을 밟으시라고 말이야.
그래.
알았어요?
그,
너 그러니까 내일 열 시까지, 열 시 넘으면 안 되니까 열 시까지 오셔서 도장하고 주민등록증 가지고 오셔서 수속하시라고. 알았어요?
어.
똑같아가지고.
우리 아우야.
내 형이야.
알았어. 아이고, 근데. 아, 원서.
여보, 그 돈에 손대지 마, 당신. 자네 말이야.
예.
자네, 내가 그때부터 자네 볼 적에 어딘지 모르게 귀티가 나더라고. 예.
근데 얼마라고 그랬어?
야, 어?
얼마라고?
이십억.
그 꼭대기 뭐 좀 붙은 것 같던데.
뭐?
이십몇 억 그러잖아. 이십억이면 갑부네.
어?
갑부야, 갑부.
그럼, 그럼.
예? 순전히 갑부의 걸음일세, 이게.
어디 아프니? 아파?
아프니? 말 좀 조심해, 인마! 갑부 보고 아프니?
너 누구 보고 그러는 거니?
너 보고 그랬다!
그러면, 가쁘면 네 형도 못 알아보냐, 임마?
그깟 건 알아봐, 뭐래?
너, 이, 너, 너 나한테 이렇게 해도 되니?
그래, 된다!
나가! 당장 나가, 여기서. 나가!
그런 소리 마라. 오늘서부터 여기 일대를 내가 다 사.
안 팔어.
싹 털어가지고 개집 질 거야.
어.
그러니까 자네는 와서 개밥이나 줘! 취직된 거야, 오늘서부터.
당장 나가!
시끄러!
나가, 임마!
야, 이게 어디서 그냥 큰 소리 치고.
나!
여보쇼!
뭐?
아이고, 왜 이거, 에?
어. 여보가, 아니, 당신 말이야. 얘 직, 직접 얘기해.
왜 이래 또? 에?
나, 나 끼지 마.
어.
예, 직접.
왜, 왜 또 사이가 금방 그렇게 됐어?
뭐야?
돈 가져왔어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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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간만이.
에, 에, 여, 저, 저, 내가 아주 큰 신뢰를 보면서다.
예, 괜찮아요. 돈만 갖다 주면 돼.
아이, 그래서, 그 사람은 만사가 부려 튼튼이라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건너가야 되는 건데, 내가 그 성함을 잘못 알았어요. 배삼룡이 아니고 백삼룡인데, 잘못 찾아왔어.
그 혹자 하나만 빼면 되겠네.
어, 그거 뺐다 꼈다 하는 거 아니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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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잘못 알았으면은, 이 사람한테 이십억 오는 거는 없나?
네. 없는 게 아니고 관계가 없어. 아주, 그거 알아서 해.
아이, 고맙습니다.
아유, 미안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여기다 사가지고 개밥, 개집 지어라, 어? 어? 개집 지어?
아이고, 형님.
뭐? 형님? 갑부라며?
아유, 형님.
갑부라며 네가?
아유, 사람이 실수도 있지.
뭔 실수야, 임마?
한 번 실수는 저 병이라고 그랬잖아요.
뭐, 임마?
한 번 실수는 병 뭐라고 그래.
한 번 실수는 얘, 나 이, 그것도 몰라, 임마? 한 번 실수는, 이 자식이 이게?
예, 예, 예.
나 알고 얘기를 해, 알고.
예, 한 번 실수는, 한 번 실수는 뭡니까?
이런, 뭐? 뭐?
한 번 실수는.
한 번 실수는, 참, 이게 왜 이래, 이게? 그러는 게 아니야, 임마.
예.
한 번 실수?
예, 한 번 실수는 병 뭐라고 그랬잖아.
뭐라고? 한 번 실수. 안 가르쳐줘, 임마. 안 가르쳐줘.